왕대추입니다. 올해도 대추나무 정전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대추나무는 지금 수령이 한 10년 정도 된 대추나무가 되겠습니다. 올해 한 해 동안에 작년 겨울에 여기서 이 정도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정전 작업을 했었고, 올해 이 정도로 해서 도장지 순이 발생됐고 또 대추가 열렸습니다. 도장지 순 전정 작업. 될 수 있으면은 새로운 가지로 놔두는 것이 좋습니다. 구가지는 제거하고, 대추나무 정전 작업은 햇빛을 골고루 받고 위에 가지가 밑에 가지의 햇빛을 차단하지 않을 정도로만 공간 배열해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이런 부분이 새로운 내년도에 새순이 발생할 눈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새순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가지 연장선에서는 될 수 있으면 새 가지를 받아주는 것이 대추가 나중에 크고 좋은 대추가 열리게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위에서부터 단계적으로 햇빛에 서로 받는데 지장 없을 정도로 가지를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그루 나무를 정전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정전 작업은 대추에 새순이 발생이 되고 또 대추가 열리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해서 골고루 햇빛을 받고 또 빛 가림 없이 가지를 배치해 준다 그러면은 좋은 열매가 생산되겠습니다. 이상 꿀왕대추였습니다. 감사합니다.